안녕하세요, W입니다. 오늘 언박싱은 이거 뭐라 그러더라? BTS 배스킨라빈스 스페셜이었나?
스페셜 세트라고 저.
여기 <laughs> 적혀있네요. 스페셜 세트예요. 이거 한 일주일 전인가 예약 판매 해가지고 구매한 거예요. 지금 막 받아온 지 한 20분 됐구나. 20분 됐어요. 그래서 준비한 동안 우리 메이트랑 수다 떨다가 벌써 시간이 이렇게 갔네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BTS 배스킨라빈스 좀 보라색, 좀 찐보라? 고요. 이게 포장이 이중이더라고 아까 봤어요. 그래서 이런 거 너무 박스가 생각보다 커요. 짜! 어우. 막 이제 받아온 흔적, 얼음의 흔적. 그래서 열어볼게요.
따란.
딴, 딴. 오!
오.
Made in BTS. 여기 반대편에도 글씨 있던데? 없었나?
열어봐야 되겠다.
여긴 없네요. 거기만 글씨가 있네. 한쪽에만 이렇게 글씨가 써있네요.
와, 박스 겁내 크다.
박스 진짜 커요. 그래서 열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긴 드라이 아이스 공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게 진짜
들어가.
오, 이씨!
밀어.
진짜.
밀어줄게.
<laughs> 오, 와.
와우.
아직 차가워. 이거 카메라 돌아갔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구성이에요.
오.
이번에 신상 샌드위치, 그 다음에 쿠키 샌드.
아, 맞구나.
생각보다 크네요. 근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요거다. 다 필요 없어. 생각보다 좀 좋은 것 같아요. 틴 케이스예요. 철제로 된 틴 케이스인데 이거 보여드리려고. 검정색 틴 케이스고요. 와, 제대로 했다. 이 뒤에 보여?
뭐야?
빅히트 스티커 붙어, 이 빅히트 스티커 붙여있어요. 굿즈에만 붙어있는 CD랑, 공식이라는 거지.
빵빵. 어.
차가워.
어, 엄청 차고 틴 케이스라서.
<laughs>
어.
냉동실에 있는 거 빼준 거야. 여러분, 글씨도 써져 있어요.
열어볼게요. 짠, 짠, 짠.
어, 오, 우와.
아하, 오! 오! 그 전에 포토카드. 아, 이거 종이다. 조금 아쉽다. 종이는 조금 아쉬워요.
봐봐요. 아, 그렇네.
종이는 좀 아쉽네.
화질이 좀 아쉽네.
개인적으로 코팅이 좋아요. 왜냐면 방수도 되고 그게 좋은데,
아, 그치.
그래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네요.
아, 당연히. 그치.
뒤에 보면은 이렇게. 이거 말고 개인으로 준 포토카드가 코팅돼 있고 생각보다 그때가 조금 더 좋아하던 것 같아요.
어, 맞아. 어, 나, 맞아, 맞아.
사이즈는 지금 우리가 흔히 앨범에 있는 그 미니 포카 사이즈예요.
음. 맞아. 이거 팩 세트 했을 때 줬던 카드. 우와.
그리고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우와. 완전 그냥 되게 그냥 보란 줄 알았는데.
어!
그냥 수저 아니에요?
이거
아, 나 그냥 플라스틱인 줄 알았어.
아니야, 이거 스테인리스인가? 거기에 도금한 거라 그랬거든요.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려고 그거 두 세트 샀잖아. <laughs> 한 세트 보관용, 한 세트 쓰려고. 와, 이거 너무 좋다. 근데 이게 약간 지금 냉동실에 있던 거라 조금 습기가 차는데 진짜 이뻐요.
우와. 이거 아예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사용이 가능한 거.
먹어도 괜찮은 거야?
보시면 이 수저에 방탄 로고가 있어요.
우와. 여기는 베라로그.
이건, 아, 이게 다 다르구나. 이건 베라 로고. 이거 지금 습해가지고.
어, 스키차.
와, 이거 지금 <laughs> 차가운 데 있다가 이게, 이거 너무 예쁘다.
<laughs> 차가운 데 있다가. 우와.
이게 약간 보라색인데 오로라 빛 도는 보라색이야.
어, 되게, 어.
메탈 보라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도금했대요. 이 보라색으로. 그래가지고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짜잔.
헐? 아, 안 나온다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그니까 오늘 갔는데 이게 있는 거야. 나 그래서 갖고 왔어.
뭐야, 안 나온다 그랬잖아. 뭐지?
스페셜 에디션인가 봐요.
대박.
자기 가져가. 내가 갖고 왔어.
헐.
<laughs>
아니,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이렇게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되게 비싸게 받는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렇구나.
솔직히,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안 읽고, 요, 그냥 플라스틱 그, 원래 베라, 요, 이 아, 이 수저 그냥 끼워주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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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수저가, 어.
<laughs> 그렇게 생각했어.
사이즈는 에디션 수저가 조금 더 작아요.
대박.
<laughs> 나 이거 갖고 와.
대박이다.
수저 5개만 주세요 해서 가져와서 더 가져가. <laughs> 그래서 너무 이쁘죠?
대박.
너무 예쁘다.
이거는 보라, 이거 배스킨라빈스 수저는, 플라스틱 수저는 보라색보다 약간 짙은 자주색에 가까워요.
어, 아마 왠지 색깔 뽑기 어려웠을 것 같아.
자주빛 보라? 약간. 그래서 이제 요렇게.
우와.
내가 진짜 이거를 얻으려고 진짜. 근데 이거 진짜 짱이다. 수저.
아이스크림 먹을 때 좋을 것 같아.
응.
아이스크림, 이거 되게 두껍게 또 되게 두꺼워.
응. 그리고 그립감도 되게 좋고요.
어, 맞아. 두꺼워.
되게 두께도 있어요. 무게도 상당해, 그래서.
응,
응. 생각보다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이 굿즈로만 해도 난 솔직히 비싸게 받을 수 있다 생각에.
응, 어,
근데 이렇게 나왔다는 거 틴 케이스에 이렇게 되게 고급스럽게 나왔잖아요.
어, 어,
되게 스페셜 에디션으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오,
없으신 분들 이렇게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시면.
음.
자꾸 근데 단점 손에 질문 묻어 자꾸 만지니까.
맞아.
<laughs>
지문이 너무 티가 나긴 한다. 어, 그거 진짜 예쁘다. 괜찮다.
두 세트 사길 잘했어. 할인받고 사전 예약 때 20% 할인 때문에 산 거라 하나는 이제 집에 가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오,
오, 좋다. 이렇게. 틴 케이스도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오,
한 주먹만 갖고 오고 싶었다니까. 이쁜 거야, 색깔이. 핑크색만 보다가 이 색 보니까 되게 이쁘다. 딱 진짜 에디션.
오.
그래서 이제 먹어볼까요? 이거는 저번에 먹어봤고.
맞아, 우리 이거 마카롱. 오, 아, 똑같구나.
지금 각자 먹어보려고 다른 세트에 있는 거 하나씩 더 뺐어요. 자, 이거 오늘 자기 몫이고 <laughs> 이건 제 몫이에요.
아이고.
지금 우리 전염병 시대가 조금 심각 단계라서 오늘은 같이 안 먹고 따로 먹어보는 거로.
와.
지금 거리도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샌드위치.
네, 한번 그러면 저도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샌드위치. 아, 그냥 뭐 말이 샌드위치 케이크.
아! 그거 아이스크림, 그 진짜 샌드 아이스크림 그 느낌이긴 하다. 완전. 근데 이거 무슨 맛이랑 있는 거지? 보라보라랑 요거트인가? 뭔지 모르겠어.
와, 근데 이거 빵이 보라색이야.
음.
와, 환장하겠다.
음.
보시면 여기 BTS 배스킨라빈스.
보라 보라 알지.
오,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맛은 뭐 있는지. 여기에도 빅히트가.
먹어볼게요. 안 보이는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 빵은 카스테라 빵이고요.
음.
맛있어.
음.
이거 맛있어요.
진짜 카스테라 그 느낌은 그게 그 뭐 이름 뭐야 아이스크림
옛날에 이런 빵 있잖아. 그래,
빵또아인가?
완전 그 느낌이에요. 근데 빵이 되게 맛있다, 이거. 저 카스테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다, 이거. 근데 보라색 빵을 먹고 싶으니까 되게 보고 싶다.
<laughs> 음.
얼마 안 남았어요, 컴백 여러분, 아미 여러분. 어제 자정에 티저 보고, 오늘 자정에 티저 보고, 와.
티저.
그 티저를 한 진짜 지금까지 돌려보고 있어. 너무 멋있는 거야. 디스코 막 나오고, 와, 레트로, 그치?
언어.
아, 맛있다, 근데 이거. 맛 괜찮아요. 지금 이거 안 먹어봤으니까 모찌랑 마카롱보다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좀 덜 달아.
음.
그리고 블루베리? 이거 블루베리 맛이 조금, 근데 빵 맛이 되게 강해서 아이스크림 맛이 좀 덜 나요.
음. 음. 확실히 그래도 다 맛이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다. 맛있어. 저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거든요. 가게에 있는 냉동실에 아이스크림이 진짜 많아요. 이게 근처에 아이스크림 가게가 몇 달 전에 생겼는데 없으면 갈 때마다 기본 한 3, 4만 원 사는 것 같아. 일하고 이제 좀 당 떨어지면은 하나 먹고 또 당 떨어지면 하나 또 먹고. <laughs> 그 다음에
음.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녹을까봐. 가게 시원하긴 한데 이거는 하늘색이다. 포장지가 보라색, 하늘색,
핑크였나?
핑크. 응. 근데 이 샌드위치도 보라색이에요.
보라 핑크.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같이 있어. 근데 되게 이뻐. 컬러가 이번 되게 잘 나왔어. 그래서 이번에
기스 쿠키 샌드.
샌드 먹어볼게요. 그게 오레오구나.
오레오야, 오레오.
오레오에 오레오 오레오. 오! 포장 잘 돼 있어.
옛날에 이렇게 나왔던 거 많이 먹었었는데 베라 거.
오레오도 있었어?
그 오레오 말고 좀 더 부드럽게 나온 거. 빵 느낌이에요.
와, 이거 오레오 엄청 크다.
헐. 딱딱한 오레오 맞죠?
모르겠어.
아, 맞네.
아, 오레오 엄청 좋아하는데. 오레오. <laughs> 자꾸 말이 꼬인데 오레오 그거 우유에 찍어 먹으면
대박.
애도 닮은 거 아니야?
엄청 달지.
짠!
헐.
근데 보라보라인데 안에 뭐 그런 느낌은 없고 이 안에 뭐 있다. 치즈인가 이게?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근데 냉동실에 이게 많이 딱딱하진 않아요. 오레오가.
음.
그냥 오레오 맛밖에 안 나는데. 오레오 맛이 너무 강해.
아, 무슨 맛이지?
오레오 맛. <laughs>
음. 약간
오레오 아이스크림 맛이에요. 그냥 오레오 맛인데? 과자 맛? 아, 근데 이것도 내 입맛에 딱이야, 이것도.
이게
왜냐면 오레오 맛이라서 내 입맛 딱이야. 그리고 단 거 엄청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laughs> 근데 마카롱보다는 안 달아요.
음, 음.
응.
견과류인가?
응.
치즈네.
응. 쿠키가 안 딱딱해요.
음.
약간 눅눅한 꼬박삭한 그런 느낌의 오레오. 그래야 먹기가 좋을 것 같으니까. 아까 이거 사러 이거 수정하러 갔는데 케이크 새로 나왔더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BTS 케이크 새로 나왔는데 진짜 이쁘더라. 약간 3단 느낌이야, 2단 느낌이었나?
당이 확 올라가네요.
나 오늘 당 떨어졌거든. 바빴어.
음, 맞아. 때를 놓치니까.
강제 먹방. <laughs> 오늘 저녁까지 먹으면 당이 막 충분하는 거 아니야? 난 괜찮은데.
그래서 저는 짠 걸로 눌러주면 돼요.
<laughs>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응?
이게 아니야.
잼인지 꿀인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발라놓은 것 같아.
붙여놓으려고.
아, 맛, 그랬던 거, 아, 그런 것 같다.
부착하기 위해서 아마 그럴 거야, 아마. 오레오 맛을 이길 수가 없어. 이 아이스크림이.
그리고 이게 딱 보라보라를 넣어놓은 게 아니라 약간 생크림화 시킨 느낌?
응. 응.
아이스크림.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
응.
모찌 안에 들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지금까지 나온 디저트 수가 4가지예요. 보라보라 마카롱, 보라보라 모찌, 보라보라 쿠키 샌드, 보라보라 샌드위치인데 자기 뭐가 제일 맛있어?
난 샌드.
저도 샌드위치요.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음.
근데 이 아이스크림 단점이 하나 있지. 다 먹고 목이 조금 맥혀. 빵 때문에. <laughs> 뭐든 근데 이런 샌드위치 아이스크림이 모든 종류를 어떤 거를 이제 막론하고 다 조금씩 목이 맥혀요.
어, 어, 맞아.
그렇지만 맛은 이게 제일 맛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순이까지 뽑아보자.
음, 모찌.
뭐지? 전 이거. <laughs> 오레오 그리고 <laughs> 샌드위치. 이게 제 입에 제일 맞고 친구 입에는 이게 제일 맛있대요. 모찌랑 샌드위치. 완전 극과 극인데 맛이?
아, 모찌.
응. 그래서 얘는 단 거는 진짜 얘가 제일 단 거 같아요.
얘는 너무 달았고. 음,
그래서 얘는 보라보라 그 블루베리 그 맛이 조금 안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음, 맞아, 그죠?
오레오 맛이 조금 많이 강해. 오레오가 어쩔 수 없어.
음,
오레오를 이길 수 있는 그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일 맛있는 건 뭐다? <laughs>
보라, 보라.
빠져! 그렇지만 제일 맛있는 거는 이 보라보라입니다. 아미 여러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응. 네, 그렇지만 나 아이스크림 과다 섭취인데? 하루에 2개밖에 안 먹는데. 그래, 이 맛이지. <laughs>
<laughs>
근데 이 맛이 이 4가지 디저트에서 나는 건 없는 것 같아.
음, 응,
그래도 제일 블루베리 나는 건 이건데 아이스크림 맛이 나는 디저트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아이스크림 맛 사랑하시면 아이스크림을 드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다양하게 한다고 이렇게 한 것 같긴 한데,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다 괜찮긴 한데, 이게 딱 원래 모든 게 기본, 그 오리진을 딱 그냥 그거, 사실 그게 딱 제일 맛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근데 보라보라랑 계속 녹여서 먹어봤는데 다음에는 한번 냉동실에서 바로 넣어 먹어.
근데 딱 콘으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먹을래?
아니, 먹어. <laughs> 당 올라갔어.
오늘 과자 섭취했거든. <laughs>
당 올라갔어.
원래 한 개로 딱 두 개 나눠 먹어 딱 되는 건데 지금 이 용량을
어,
채웠어요. 하, 이게 제일 맛있다.
그래. 기본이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저의 one pick은 이거, 두 번째는 샌드위치, 세 번째는 쿠키 샌드. 덕질메이트는 one pick 이거지 당연히.
응.
그 다음에 샌드위치, 그 다음에 모찌 이렇게 입니다.
근데 뭐지?
그렇지만 오늘의 제일 좋은 성과는 뭐다?
스푼이다.
<laughs> 제일 좋은 거? 이 아이다. <laughs>
아,
그리고 가셔서 꼭 이 수저도 득템하세요. 앞으로의 집에 양념에, 집에 되게 이거 쓸 때가 많잖아. 많이 오니까.
그지?
양념 수저로 쓰거든요.
응.
그리고 집에 이제 조카 들어오면은 아이스크림 올 때 꼭 이거 주고, 그리고 뭐 애들 수박도 먹을 때 밥도 가끔 이걸로 막 수저가 작으니까 <laughs> 이거로 줘.
아, 그래. 이게 옛날에는 되게 많이, 맞아.
꼬맹이들 만능이었어.
더 이렇게 쟁여놓고 그랬었는데, 커서는 안 그랬어.
<laughs>
오히려 어렸을 때는 이거를 한두 개씩 꼭 괜히 집에 가져갔어.
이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핑크에 깜장에 보라까지 다 있네.
맞아.
네. 그래서 오늘 이 즐거운 이 스푼을 보여드리려고 한 언박싱이었습니다. 이렇게.
수프를 사고 이걸 받은 거지.
그치?
<laughs> 그죠? 항상 우리는, 어, 어, 맞아.
스푼을 샀는데 이 아이들이 온 거야. 아, 이런 대혜자. <laughs> 이런 좋은 상품이 있었습니다.
아,
이제 우리 언박싱 뭐로 찾아와야 되나요?
이제 방방콘 있지 않을까요?
방방콘!
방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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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방콘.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얼마 안 남았네요. 다음 주.
다 다음 주에요. 5주차라. 5주예요. 이번 달이.
이번 달이 5주야?
어, 더 기다려야 돼.
아, 그렇네요. 다 다음 주군요.
어,
빨리 언박싱 했으면 좋겠다.
더 일찍 보내주세요. 막 이래.
9월 1일에 딱 받을 수 있게.
어, 맞아. 어,
<laughs> 9월 1일에 즐거운 마음으로 딱 언박싱을 할 수 있게.
맞아. 맞아.
<laughs>
착,
우리 꾸기의 생일 때 언박싱하는 그 즐거운 마음으로 딱 언박싱 해도 좋겠네요.
새 달을. 맞아. 어, 새 달을.
네. 오늘 W 언박싱 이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